안녕하세요. 버팀목TV 임윤희입니다. 자, 오늘은 아침 일찍부터 비가 오고 있네요. 비가 오고 있는데 저는 이렇게 아침에 추워서 두꺼운 잠바를 입고 벙거지를 쓰고 이렇게 뒷뜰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비가 오고 있는데요. 제가 딴 게 아니고 뭐 하나 이제 금낭화가 씨가 연그러 가고 있고, 그 다음에 애기똥풀도 씨가 연그러 가고 있는데 한번 그거를 한번 감상해 보기 위해서 이렇게 핸드폰을 들었습니다. 한번 돌려갖고 감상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금낭화도 이제 꽃이 거의 다 지가고 있고요. 이렇게 씨가 맺혀서 벌써 떨어지고 있습니다. 떨어지고 있는데 제가 이제 종자를 다 받아야 되는데 이제 떨어지기 전에 받아야 되겠죠? 여기저기 이게 이렇게 이 풀 위에 떨어지면은 발화가 될 수가 없잖아요. 이게 풀이 낙엽이 워낙에 많아서 발화가 될 수가 없기 때문에 근데 이제 떨어지더라도 이 개미나 이런 도움으로 이제 얘가 땅속에 들어갈 수 있고 그러거든요. 근데 또 너무 깊이 들어가 버리면은 또 발화를 못 하죠. 발화를 못 하는데 제가 한번 요거하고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왔다, 너는 비 오는데 돌아다니냐? 조그마한 게 비 오는데 돌아다니네요. 이것도 이제 꽃이 되고 이제 이 창포도 벌써 다 이렇게 씨방이 맺어가고 있습니다. 네, 이거는 지느러미 엉겅퀴죠? 지느러미 엉겅퀴. 자, 이건 이제 애기 똥풀이잖아요. 애기 똥풀인데 이것도 이렇게 열매가 거의 익어가고 있어요. 이쪽에 보면은 뭐 별의별 게 많은데 이쪽에는 진짜 애기 똥풀이 다 익었네요. 예. 딴 게 아니고 이제 이 애기 똥풀을 이렇게 보시면은 익은 걸 있는데 한번 봐볼까요? 익은 걸 이렇게 한번 보면 어디다 키가 아주 조그만해서 보일랑가 모르겠는데, 아우, 씨가 워낙에 작죠? 요것이 이렇게 이 만지기만 하면 이렇게 손에 이렇게 묻습니다. 금낭화 씨앗도 마찬가지예요. 자, 그래서 제가 요거를 워낙에 작으니까 지금 잘 안 보이잖아요. 비도 오고 비 안 맞는 대로 가서 한번 영상 담아 보겠습니다. 요거는 옛날에 눈썹 하나씩 빼고 먹던 뱀딸기죠. 또 이것도 약재라는데 사실 맛은 거의 없어요. 맛은 제가 봐도 많이 먹어봤지만은 그 배고파서 먹었지 맛있어서 먹지는 않았습니다. 한번 제가 저쪽 헌원대로 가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야, 이것도 멋지게 꽃이 피었죠? 이런 이거 시골살이가 이렇게 전부 다 꽃천지잖아요. 여기가 저희 집인데, 저희 집이고, 예, 꽃천지, 하반 꽃천지. 제가 이 풀도 여기 베고 해야 되는데 제가 일부러 이 꽃이 다 지고 나면은 벨라고 안 보이고 있습니다. 자, 한번 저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다행히 비가 안 오네요. 비가 안 와서. 자, 요것이 애기똥풀이고요. 자, 이게 금낭화잖아요. 이 금낭화는 이렇게 쭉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일자로 쭉 시방이 달리고요. 꽃도 그렇게 피니까 시방이 이렇게 달리죠. 그 다음에 이 애기똥풀은 끝에 이렇게 꽃이 펴서 대여섯 개씩 이렇게 끝에 열매가 이렇게 맺잖아요. 자, 근데 이제 자, 이거하고 자, 이걸 한번 틀어볼게요. 이게 어마어마해 가지고 이게 번식이 어마어마해요. 근데 사실은 이 약해 가지고 뽑으면은 대가 부러져 버려요, 이거는. 자, 이걸 대충 틀어서 아무리 이것도 사실은 뭐 무좀에도 쓰고 약으로 쓰죠. 근데 만지면은 이렇게 그냥 지저분해갖고 잘 씻어지지도 않아요. 예, 근데 또 하얀 데다 놓으니까 좀 보이긴 하는데, 자, 요거 하도 적어서 손톱 사이에 끼네. 그 다음에 요 금낭화도 한번 털어볼까요? 금낭화도 한번. 자, 이것 중에 까맣게 된 건 이건 겁니다. 이렇게. 자, 이것고.
자, 이것도 이제 아직 좀 덜 그런 것 같으니까 이 상태에서 이거라고 놔두고요. 자, 요거하고 요거하고 이제 씨가, 응? 한 군데 좀 모아줘 봐라. 자, 요거 크기하고 요거 크기하고는 완전 비교가 되죠. 자, 이렇게 완전 비교가 되잖아요. 이제 섞여 보면은 또 이 금낭화 뿌리다가 애기똥풀 뿌리는 씨가 저기가 되니까, 자, 이렇게 한번 보시면은 가까이 한번 봐볼게요. 자, 잘 안 보이네. 이제 또 이게 이 까만데 이게 있으니까, 자, 여기 보시면은 아마 자, 씨앗 끝에, 자, 뭘로 가르칠까요? 자, 이 보면은 이 씨앗 끝에 이 부분, 자, 이 부분에 보면은 하얗게 달려있죠? 하얗게 보이시죠? 요것도, 자, 요것도 마찬가지. 요것도 보면은 끝에 요 하얗게 달려있죠? 네. 워낙 작아서 저도 잘 안 보여요. 지금 이게 잘 안 보이는데, 자, 이게 무엇이냐면은 바로 종침이라는 거예요. 종침이, 종침. 자, 요것이 사실은 뭐 지방, 뭐 아미노산, 뭐 포도당 해갖고 이게 이제 곤충들한테는 참 영양제, 이게 영양제. 이게 야네들이 참 대단한 것이 이 영양제를 이렇게 달고 나와야, 응? 이 낙엽 외나 이런 데 떨어지게 되면은, 응? 발화를 못 하잖아요. 땅이 안 닿으니까. 그러면 이제 요거를 먹기 위해서 곤충들이 이제 특히 개미나 이제 이 개미나 얘네들이 이런 거 이제 물고 뒤로 이제 끌고 가죠. 그래서 요거를 뜯어먹기 위해서 요것이 이제 지그들한테 영양제니까 이걸 뜯어먹기 위해서 물고 가죠. 물고 가갖고 이제 개미 집이 보통 땅속에 있잖아요. 땅속에 있기 때문에 물고 들어가서 이제 뜯어먹어요, 이거를. 그러면은 이제 얘가 땅속에서 이제 발화를 하게 되고, 요것도 마찬가지죠. 요거는 이제 이 조그마한 개미도 물고 갈 수 있겠죠. 워낙에 작으니까. 진짜 뭐 모기 <laughs> 목이 눈알만이라 한데 지금 제가 이렇게 가까이 비춰서 그렇지, 이게 또 하얀 거 이거 이 종침을 뜯어먹기 위해서 개미가 물고 가는 거죠. 그러면은 이제 그 자동으로 이제 흙이 덮여지는 거죠. 흙이 덮여지면은 이제 발화를 해서 어마어마하게 이게 한 나무면은 그냥 뭐 씨가 뭐 어마어마해 버려요. 지금. 예. 그래도 이것도 금낭화도 마찬가지고 이게 이제 이런 이게 또 지그들의 이제 사실은 살기 위한 생존 전략이라고 보면 되죠. 요것이 안 달고 있으면은 개미가 거들떠 보지도 않잖아요. 이게 요 지그들한테 영양덩어리가 달려 있기 때문에 개미들이 이제 물고 간다는 거죠. 개미들은 또 욕심이 그것도 먹지 않아요. 물고 들어가는 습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그 가네들한테 도움을 받아서 이제 발화를 하고 번식을 하고 그러는 거죠. 이게 이제 또 이런 종류의 것들이 우리 그 봄에 일찍 꽃피고 하는 나물로도 먹고 하는 그 야생화 얼레지 씨방도 마찬가지고요. 그 다음에 종류가 하도 많지만은 그 제비꽃이나 얘네들도 이렇게 종침을 달고 있어 갖고 그런 식으로 번식을 하는 거죠. 오늘은 또 금낭화 씨앗 채취를 하다가 이게 애기 똥풀이 또 딸려 나오기에 제가 또 옆에서 괜히 응? 궁시렁궁시렁 또 비도 오는데 궁시렁궁시렁 해봤습니다. 자, 오늘 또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제가 애기똥풀 씨앗은 이거는 성가신 풀이죠. 사실 무좀에도 쓰고 약재로도 쓰긴 하지만은, 예, 근데 이제 두 가지 다 사실은 전설이 좋은 전설은 아니죠. 예, 뭐냐면 야는 며느리의 한이 맺힌 그런 전설이 담겨 있고, 또 얘는 애기, 먹고 살기 힘든 애기, 한 부부의 애기의 슬픈 또 사연이 담겨 있는 그 꽃이니까요. 그래도 아무리 이렇게 성가신 풀이지만은 그래도 예쁘게 봐주시고 그래야 되겠죠. 그냥 사실 꽃은 예쁘잖아요. 이게 조그만하지만은 예뻐요. 이게 꽃이 가까이 보면은 상당히 예쁘잖아요. 꽃이. 비 오는데 아침부터 궁시렁궁시렁 해봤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버팀목TV 임윤희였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